네, 중학교 검정고시 도덕 2025년도 제1회 기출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덕 자체는 각 단원마다 빼먹지 않고 나오는 문제들은 꾸준히 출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유형 자체는 조금 다양해지고 있긴 합니다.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기본 상식면에서 벗어나지 않는 개념이 등장하다 보니까 책을 보지 않더라도 풀 수 있는 문제들도 등장했고요. 그리고 매번 가끔씩 도덕에서 나오는 문제들이었던 사상사 관련된 문제들이 이번에는 빠지게 되다 보니까 조금 난이도가 낮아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난이도 자체는 많이 낮아졌고 충분히 편안하게 풀 수 있어서 조금 더 기본 상식 위주로 푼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위치를 좀 더 고득점에 필요하다고 하면은 책을 한 번 더 훑어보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단원별로 좀 살펴보자면은 작년에 비해서는 거진 동일하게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1회에 비해서 2회 기준에 보면은 거진 동일한 배치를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중심 단원이라고 할 수 있는 사회 공동체 관련된 개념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 중에 맞춰서 학습을 꾸준히 하신다면은 고득점은 어렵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